진행 순서는 내빈 소개, 사업 경과 보고, 감사장 및 표창장 수여식 순서입니다. 주민의 안전을 확보하는 데 중점을 두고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.
아주 좋은 결과가 된 아주 모범적인 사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도 이런 좋은 사례를 계속해서 발굴해내고 더욱더 안전한 그런 지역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컨셉이라기보다는 약간 그냥 이 동네 분위기 그런 거에 막 어울리는 꽃으로 정해가지고 약간 다양한 색깔의 꽃으로 화사하게 꾸미고 싶어서.
안심마을 조성 사업의 하나로 해서 안전한 통학길이 돼서 대단히 기쁘고, 또 우리 학생들은 재능기부로서 아름다운 이 벽화를 그리게 돼서 더더욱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